This again, eh?
자, 제가 티비론이랑 싸우는 거를 계속 못했었어요.
¡Alto! ¡Quiero hablarte!
그래서 너무 세가지고요. 제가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이걸 한 2시간 찍었나 봐요. 2시간 찍은 거를
No man's immune to a pistol shot, I reckon.
다 올릴 순 없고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들한테 도와달라고 그랬죠. 티비론만 잡아다오. 그랬는데 제 파일로 들어갔더니 자기가 뭘 어쩌지도 않았는데 티비론이 혼자 죽더래요. 그래서 어떡하지 엄마? 그래서 일단 껐어요. 그 상태에서. 그리고 다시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엘티브론이 죽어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떡하지 아들아? 그랬더니 아들이 그러면 엄마 내가 엔딩을 봤으니까 내 파일을 이 토레스 살해하는 이 파일로 다시 들어가서 재실행을 해가지고 찍자. 그래서 이제 아들이 플레이 해줬어요. <clears throat> 아들이 저보다 플레이를 잘해요. 저는 이런 액션 게임은 약한 편이라서 저는 SRPG 하던 사람이라서 어떻게 해. 아들 플레이 아직 안 받고 지금 녹화본만 처음 보는 중인데 이거 몇 회 만에 깼나 모르겠네. 아니 얘가 때리는 거 다 맞고요. 저거 봐. 도끼로 다 막어. 엄마에. 피가 한 칸만 차도. 왜 도로 나왔어? 숨어. 아들아! 튀어라! 아이고, 멋진 옷 입고 있네. 얜 돈을 많이 모았나 봐요. 나는 까만색 옷 산 지 얼마 안 됐는데. 그래. 아, 나 총으로 해볼래도 잘 안 되던데. 아, 쟤도 에너지 다 됐다. 아하.
If you could speak, mate, it would gladden me to hear your side.
어메? 말 못해?
You humbled me once, and I took that hard lesson, and I bettered myself. Die, knowing that for all of our conflict, you helped make a soldier out of a scoundrel.
죽은 건가?
Leave this life for a lasting peace.
뭐야, 죽여놓고서.
Down among the dead.
자, 탈출해서 숨기가 떴네요. 아마 이게